긴 아이라인 되게 세게 표현하는
수시 시험을 치러 갔을 때 긴장을 많이 해서 걱정했는데 합격하게 돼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눈이 뭐 굵게
앞으로 학교를 다니면서도 지금처럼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도 좀 힘들어가지고 얘들 애들이랑 내가 나중에 까칠하게 된다.
힘들었던 모든 순간을 누구보다 진심으로 케어해주시고 지도해주신 남쌤 덕분이에요. 입시에 관련된 것들을 배우고 저의 부족한 실기력을 선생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실전처럼 긴장감 있는 수업, 부족한 점을 보완해주는 수업 내용 덕에 실기력은 폭발했습니다. 재수를 하면서 사실 너무 힘들고 마음이 약해졌었는데 제트 모든 선생님들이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생각도 안 하고 진짜 그 막 사람을 어떤 틀에 맞추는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드는데 그런 마음도 있긴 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특히 저의 스트레스를 다 받아주신 남쌤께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사람이 말을 대화를 나누는 게 대화가 좀 편안하고 그리고 뭐 대단한 걸 바라는 것.
제트 화이팅! 앞으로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